친구가 이렇게 지금 보여 이거?
어. 뭐야, 이거 소니 이거는?
잠깐만 이래.
자, 방제 놀러왔고 슈퍼 마리오 뭔데 이거?
잠시만.
요시 아일랜드?
슈퍼 마리오 슈퍼 마리오 월드. 아, 잠시만, 내가 할게 이거. 슈퍼 패미컴 방모 실기 플레이.
뭐, 방 만들고 있는 거야, 아프리카 방?
확인.
내가 그거 아프리카, 아, 근데 아프리카 어플.
됐다. 아프리카 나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 친구가 해준 거라서. 잠시만, 이제 나 아마 이거 방송용으로 말할 수도 있거든. 이거 보여? 지금 나 근데? 보이지? 이렇게 세팅하거든 친구가 이렇게. 이제 나 한다?
아,
예. 슈퍼 마리오. 오우, 씨. 잠깐, 이것도 문제다. 아, 이게 좀 걸리나?
하고
슈퍼 마리오
몇 명 들어왔는지 말해줘.
sony Trinitron으로
내 말을 들었잖아. 내 말을 안 무시할 거야?
플레이하겠습니다. 스타트.
사람 아무도 없다 아직.
빠밤. 근데 어차피 이거 녹화로 유튜브도 올릴 거라서. 아, 따라라. 이게 화질이 느껴지나요? 이게 되게 화질이 좋은데 지금 제가 지금 촬영을 아이패드로 하고 있는데 이걸로 화질이 느껴지나 모르겠네요.
그럼 아이폰으로 지금 하고 있네.
어쨌든 예, 제가 이제 여섯 번째 쿠퍼를 만나기 위해서 바로 이 직전까지 왔습니다. 이 확실히 에뮬로 하는 그런 LCD 모니터랑 거랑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 진짜.
아니, 근데
옛날에 어릴 때 하던 그 감성, 아날로그 감성이 그대로 살아있, 오! 지금 근데 이게 이제 엄청 여기서부터 빡셉니다. 오. 예, 큰 동전은 먹고 가야죠. 자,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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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우차.
녹화되고 있는 거 맞나 근데?
아, 되고 있네. 시간 올라가네. 잠깐만, 이거 한순간 실수하면 이거 끝이다, 이제. 오, 오, 잠깐만, 좋아, 봐, 이거 봐. 이제 이때까지 했던 판이랑 차원이 다르네. 와. 잠깐, 밑으로 뭐가 있나? 볼까? 저로는 못 가잖아, 지금. 오, 뭐야, 이거. 보너스가 떨어지지? 잠깐, 이거 어떻게, 으짜! 오, 살았다, 살았다. 아, 안 그래도 생명도 없는데, 보너스를 탔네. 야. 따라라따따.
차, 오, 오, 두더지, 두더지. 저 두더지를, 오, 죽진 않는구나. 오! 아!
이게 네 방송되고 있는 방송 영상이다.
아우, 죽었어요. 다시 합니다. 그래도 보너스를 3개 먹어놔서 든든하네요. 아싸! 이게 진짜 제가 지금 슈퍼 패미컴 실기 패드라고 있는데 이게 되게 쫄깃쫄깃하거든요, 지금. 실상이에요, 지금 이게. 키보드가 아니라 슈퍼 패미컴 패드. 우. 자. 으악! 아! 죽었다. 예. 자, 다시 집중해서 가봅시다. 응? 오케이. 예. 우! 후차! 아, 됐다. 아, 으아! 아. 휴, 거의 플라잉 요가 할 때 그런 소리가 나죠? 아. 자, 됐어, 됐어, 됐어. 지금 생명이 별로 없기 때문에 동전 하나하나가 소중하죠. 자, 오, 저 하나, 죽는 줄 알았네. 제가 저 느낌표를 안 터트려놨으면 이미 죽은 목숨인데. 아, 자, 으차, 잠깐만, 밑에 뭐가 있나 안 보이니까 천천히, 천천히 보면서. 어? 저 두더지! 오지마! 야, 이! 두더지야. 어? 저 무슨 뼈다구 같은 아이템은 처음 보는 건데 저 뭐지? 야! 됐다. 제발 좋은 거 하나 놔주세요. 아이, 버섯이야? 에이.
왜 이래 시끄러.
야! 안 들어가? 뭐야 이거? 아, 근데 밑에 두더지 있을 텐데. 보이지도 않고. 깜깜해! 근데 이게 과연, 어휴, 저 바보 같은 게. 오! 넘겼다, 넘겼다. 에이! 야! 넘겼다! 하...
필요 없지?
이게 근데 포커싱이, 아, 이건 아이패드 문제인가? 흐려졌다, 이랬다, 막 그러네.
자동 오토 포커싱이라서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구나. 우와, 되게 신기하다. 저 뭐야? 우와! 오! 뭐지, 이거?
아, 방모 플레이가 조금 안 좋은 게 있네.
그게, 그거 있지, 막, 그, 화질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거.
그게 뭐냐, 브라운관이 쏘는, 일렬로 쏘는 거라서.
그래. 브라운관이라 어쩔 수가 없네.
야. 그럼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방법이 있나?
모르지.
잠깐, 이거 터뜨리면 난리 날 텐데. 저 뭐야, 꽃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저 어떻게 먹어? 먹었다. 이거 터뜨리면 난리가 날 텐데, 지금?
먹으면 안 되나? 요시로?
아니, 저거 먹으면, 저 지금 이거 딱딱한 부분 있잖아, 이거. 아, 다 먹고 하면 되겠다, 그럼. 이 좀 똑똑하네. 다 먹고 하면 걱정이 없지. 요시. 해마, 니는 마리오 안 해봤나, 이거?
요시는 안 해봤는데.
짠! 이제 더, 어이! 아!
<laughs> 존나 병신이네.
<laughs> 이게 좀 생각을 깊이 해야 돼.
개병신인데. 생각을 깊이고 나발이고.
아, 나, 어이가 없네.
<laughs> 존나 어이없네.
아, 나 진짜. 오! 저 뭐가, <laughs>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으, 짜증나. 터트릴 때는, 그래, 땅에서 터트려야겠다. 다 먹어버리고. 아니지. 쓸데없는데 미련을 가질 필요가 없잖아. 저 터트려서 뭐하노?
아, 니 때문에 아이패드 못 보겠네, 씨.
왜?
어? 니가 그거 하고 있어.
못 보지. 잠깐, 저 버섯도 먹어지나? 와, 근데 이게 참, 신중하게 고민해야겠다, 터트릴지를. 아싸. 아싸. 빰빰빠라바밤. 뭔 소리야? <coughs> 딴딴, 딴딴딴. 요시가 최고야. 우!
존나 병신같이 말하네. 요시가 최고야.
야, 그게 왜 빙신 같아? 우후! 저 물고기 터져가지고. 아유,
밥 먹나 저런 거.
오우씨, 죽을 뻔했다. 진짜 요시가 최고라니까? 요시가 있으면 얼마나 든든한데. 다 먹어 치우면 되거든. 옥사 연결. 아싸바리. 오! 오! 우씨! 우!
저기 배관이 올라가고 내려. 어, 뭐야 이거? 내 왜 일로 왔어? 오씨, 미치겠다. 어우, 저, 야, 야, 이, 그지, 야, 이, 아!
존나 불쌍하네.
아, 아, 아씨, 휴. 아, 저 어떻게 하지? 그래. 한번 점프. 아, 이런. 젠장. 아,
사실로 생각을 말자.
6마리 남았어요. 아! 그렇지. 네. 갑시다. 오우, 오. 그래, 그래. 간다. 후! 후! 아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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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 와. 아, 드디어 6번째 성의 쿠파. 지금, 우선디오, 웬디오 쿠파의 섬. 야, 이제 6번째 섬으로 들어갑니다. 드르르른, 뜬, 뜬. 6번째 대장을 만나러 가자. 오, 어떡해. 오, 뭔가 신사. 오, 오씨, 진짜 빡세다. 우와! 아, 바보같이. 아까 쟤 없었는데? 왜 나왔? 어이가 없네. 야, 어씨, 안 돼, 안 돼, 안 돼. 좀 짜여서 봐봐. 형님 좀 올라가자, 이렇게. 야, 살벌합니다. 어이, 어떻게 해야 되지? 슝! 아, 난이도가 너무 어렵다. 던져봐, 던져봐. 나 키가 작아서 상관없어. 오. 와, 뭐야 이거? 뒤에서도 와? 뭐야? 어? 어? 우후!
간담이 막 서늘하네. 으이, 죽나? 죽나 이러면? 아이씨. 아, 방금 포커스가 왜 이래? 이상하게 잡혀. 죽어라. 살려주세요. 오영영영영. 차분하게 가보자. 사람이 말이야. 침착해야지. 뭘 그래? 당황하고 그러면 안 돼. 어? 말이야, 말이야, 말이야. 아! 진짜. 저 어떻게 하지? 진짜?
그놈의 새끼 보고 참.
아, 틈 봐서 일단 버섯을 먹고 생명을 좀 늘려야겠네. 야, 야, 좀. 와, 진짜 저 너무하네. 아니, 포커스가 너무, 야! 아!
한 마리 남았는데 다 죽었는데?
다 죽었다. 망했다.
끝난다 그러면.
어.
세이브 안 해놨나 어디?
<laughs> 아니, 세이브는 좀 약간 몇 판 뒤로부터 되는 거겠지? 봐봐. 어디서 되는 거야?
아, continue만 있는 거가.
어? 아, 여기네. 이 판 좀 까다로운데. 한 판 전이네, 한 판 전.
M 세이브 없나?
MM7 나 기능 모른다. 그리고 그거 안 하는 게 낫다. 모르는 게 낫다.
모르는 게 낫지 그래.
3차원의 존재가 3차원으로 살아갈 때 행복을 알아야지. 4차원까지 가면 안 돼. 어머야.
존나 웃겨. 뭐 하려고 하더라.
아, 의욕상실. 아, 뭐야? 뭐야? 잠깐. 내려갑시다. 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두려움. 요시.
저는 어떻게 먹나? 먹을 수가 있나, 없나? 우와! 아, 어렵네. 오! 이게 지금 오토포커스가 계속 잡혔다 안 잡혔다 이걸 어떻게 고치지? 방법이 없나? 응? 유후! 우. 예, 예. 방심하면 안 돼. 오, 쟤는 아예 <laughs> 점프를 해서 밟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거의 그냥 아예 지형이구나. 오! 야. 응? 오, 가자. 뭐야? 아, 여기. 짠! 딴따라딴딴. 아, 한 번 더 넘겨야 되는구나. 쿠파 성 가려면. 오, 갇힐 뻔했네. 함부로 이걸 터뜨리지 말고, 잠깐. 뱉고, 먹고, 먹고, 터뜨리면 안 돼. 뭐냐? 음? 삼켰어, 요시? 어떻게 이거? 물로 가면 안 어려운가? 와, 진짜 어렵구나. 오, 얼마 안 되네.
느려, 느려, 느려. 금방 이게 느린 현상이 이게 에뮬이 아닌데도 원래 느린 건가? 아, 물이라서 느린 건가? 아닌데. 프레임 끊기는 거 느끼지, 지금. TV 실기 봐봐. 프레임이. 모르겠나?
모르겠는데.
오우, 씨. 야, 이거, 그, 플래피 버드 그거. 금방. 아이디어 그거잖아, 금방. 베트남에서 만들어서 10억인가 벌었다는 게임. 눌러서 점프해서 새가. 완전 모르겠니? 진짜 어이가 없네. 어우, 씨. 자, 신에겐 아직 3마리의 마리오가 있습니다. 해보자. 천천히. 조심하면서. 한 방에. 응? 어려우면 얼마나 어려운데. 야, 이거야. 잘못했다. 야, 진짜 너무 무섭잖아. 이러면. 아, 참. 어떻게 해야 되나. 잠깐만. 오케이. 아! 아! 왜 나를 공격하나? 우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 와, 나 진짜 이거. 닌텐도의 이 슈퍼 마리오 월드에도 나름 물리 엔진이 있네. 법칙에 따라 돌아가네, 이게. 아, 그냥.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오케이. 살겠지, 살겠지? 살겠! 아, 안 해. 방송 끝.